지난해 불어닥친 비상계엄의 후유증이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정치 사회적으로 혼란스럽고 힘든 시기일수록 풀뿌리 민주주의의 최일선인 지방의회의 역할은 중요합니다. 특히 장애인 등 소외계층, 사회적 약자에 대한 관심이 더 필요합니다. 오늘은 경북도의회 장애인교육지원특별위원회 박선하 위원장 연결해서 을사년 새해 의정활동 등에 대해 말씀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장애인 복지에 대한 깊은 이해와 우리 장애인 당사자 주의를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오래전에 79년부터 장애인식 개선 운동을 시작해서 근 한 33년간 조직의 장을 맡아서 장애인 복지에 헌신해 오고 있습니다. 특히 경상북도 지체장애인협회 회장과 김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 관장을 역임하면서 이 복지 분야에 대한 전문성과 함께 특히 행정이라든지 회계, 경제적 이해, 그리고 사회적 네트워크 등 다양한 역량을 경험하고 쌓아왔습니다. 도의원으로서 활동을 시작한 계기는 장애인들의 목소리를 직접 대변하고 장애인의 민생, 일자리 등 제도와 정책들을 좀 개선해서 지금보다는 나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다는 그런 욕심에서 비롯됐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항상 지금처럼 소외된 이웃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 또 장애인들에게 평등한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장애인 복지 전문가로서 장애인 복지의 밀알이 되겠다는 신념으로 활동을 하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의원님께서 의정 활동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바가 있다면 무엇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장애인을 포함한 우리 도민들의 행복한 삶이 곧 우리 경상북도 지역 발전으로 이어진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정활동의 원동력은 도민들의 신뢰와 응원이고 또 저의 비전은 우리 경상북도를 모두가 살고 싶은 곳, 모두가 어울려 생활하는 지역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걸 위해서 소외계층이 없는 포용적이고 다양한 그런 정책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특히 장애인, 어르신, 다문화 가족, 청년들이 함께 살아가는 따뜻한 사회를 만들고 싶습니다.
네. 제12대 경북도 의회에 비례대표로 입성을 하셨습니다. 초선 의원으로서 다양한 조례를 발의를 하셨는데 내용을 보면 이 사회적인 약자를 위한 조례들이 눈에 띄거든요. 어떤 조례들인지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제가 그동안에 대표 발의가 한 15개 정도 되는데요. 물론 공동 발의도 여러 가지 있지만, 이제 초선 의원이지만 사회적 약자들이 보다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다양한 조례를 발의했습니다. 제가 발의한 조례들은 단순히 제도적인 틀을 만드는 것뿐만 아니고 도민들이 실제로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법적 장치들이 활성화되면 우리 장애인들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더 포용적이고 평등한 방향으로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조례들은 단순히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정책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결국은 우리 경상북도 전체가 더 포용적이고 따뜻한 지역사회로 나가는 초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12대 경북도의회 후반기 상임위원회는 기획경제위원회에서 활동하십니다. 남은 임기 동안 어떤 변화와 또 발전을 이루어내고 싶으십니까?
기획경제의 주요 방향 중 하나인 경제정책 활성화 측면에서 저의 의정철학과 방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후반기에는 이제 기획경제위원회 활동하면서 특별히 경상북도 22개 시군의 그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특히 지역경제 발전시키는 동시에 그 안에 도민들 중에는 역시 사회적 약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의 경제적 자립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는 데도 중점을 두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장애인 고용을 촉진하고 이런 장애인분들이 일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는 프로그램을 강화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장애인들이 경제적 자립을 이루고 또 나아가서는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또한 현재 기획위원회에서 발의한 경상북도 분산에너지 활성화 지원 조례안이 상임위원회를 통과되어 가결했습니다. 이 조례안은 장거리 송전 시스템의 한계를 해결하고 지역 내 에너지 자립을 촉진하는 아주 중요한 기회가 제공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 분산 에너지는 에너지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되고 이거를 통해서 지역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조례가 시행되면 우리 도민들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위원장님께서는 지난해 우수 적극 조례 공모에서 상을 수상하셨는데요. 이 도의원으로 활동하며 어려운 점도 많았을 것 같습니다. 네, 성과와 의미에 대해 간단하게 전해주시겠습니까?
의정 활동에서 참 여러 가지 어려운 점도 있지만 이 사회적 약자들을 포함한 도민들의 목소리가 충분히 반영되지 않을 때 어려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렵게 만든 정책들이 사회의 어려운 이웃들의 삶에 영향을 주고 또 실질적인 변화를 불러왔을 때 큰 보람을 느낍니다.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해 그 행정안전부 주관 2024년 우수적극조례 공모에서 제가 발의한 경상북도 장애인 드론 교육훈련 지원 조례가 우수조례로 선정되었습니다. 이 조례가 우수 적극조례로 수상하게 된 점은 단지 그 어떤 선언적인 내용에 머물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조례를 제정하고 장애인분들이 실제로 드론 훈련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도지사님께서나 또 여러 집행부 분들이 많은 협력을 해주셨고 그래서 끊임없이 소통을 했습니다. 저 역시도 조례를 제정하기 전에 먼저 드론이 장애인의 실질적인 일자리 창출에 적합한지, 그걸 활용 과정에 어떤 어려움이 없을 건지 직접 점검하기 위해서 조례 제정에 앞서서 작년 1월 달에는 필기시험을 보고 6월 달에는 드론 실기시험을 봐서 국가무인 멀티콥터 일종 자격시험에 이렇게 도전해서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그 결과 드론 교육훈련비 지원 사업이 우리 도에서는 2024년도 경상북도 복지건강국 신규 역점사업으로 선정되어서 17분의 장애인분들이 교육훈련비 지원을 받게 되는 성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고무적인 것은 2025년도에도 이 사업이 계속 지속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정책이 단지 법적, 제도적인 개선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도민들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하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경북도민을 대표하는 도의원으로 도민을 위해 중점을 두고 추진하고자 하는 정책도 의정활동 방향 구체적으로 어떻게 잡고 있는지 전해주시겠습니까?
크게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실질적인 혜택을 줄 수 있는 이 복지정책입니다. 장애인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여러 가지 불편을 겪고 있는데 이걸 좀 최소화해주고 또 장애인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교육을 받고 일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정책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뿐만 아니라 교통, 의료, 주거 등 기본적인 생활 조건을 개선하는 데 집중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경제적 자립을 위한 지원 정책입니다. 특히 소외계층 대상으로 하는 창업이라든지 고용을 촉진하는 정책을 통해서 우리 경상북도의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지역 내 고용 창출뿐만 아니고 이 어려운 분들이 지역에서 정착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다양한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 두 가지 방향은 단순히 정책적인 구호를 넘어서 경북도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직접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만들어내기 위한 실질적인 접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도민을 위해 행동하고 또 결과로 증명하는 도의원이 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도의원으로서 도민들과의 소통을 어떻게 이어가고 계신지, 또 을사년 새해 다짐과 앞으로의 의정활동 계획 간단하게 듣겠습니다.
저는 도민과의 소통은 제 의정활동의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정기적인 현장을 방문과 또 간담회도 하고 또 특히 취약계층의 목소리를 그런 것들을 통해서 경청하고 의견을 또 정책에 반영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고 제가 소셜미디어, SNS, 페이스북이라든지 인스타그램 등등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도민들과의 소통 창구를 넓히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도민과의 소통을 더 강화해서 보다 나은 이 도민들의 의견을 정책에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살기 좋은 경상북도를 만들기 위해서 더 많은 제도적 변화와 실질적인 지원을 이어나가도록 할 계획입니다.
올 한 해도 약자를 위한 왕성한 의정활동 기대하고요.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경북도의회 장애인 교육지원 특별위원장 박선하 의원이었습니다.